요즘 유행하는 인테리어 정보는 에서 얻으시면 됩니다. 구축 아파트로 신혼집을 구하면서 2천만 원이라는 예산을 가지고 부분 인테리어를 진행했는데요. 한정된 예산 속에서 최대한의 효율을 만들어 내려다 보니 정말 많은 정보들을 찾아봐야 했고, 그 결과 집들이 할 때마다 모두 이쁘다고 칭찬하면서 어디서 인테리어 정보를 얻었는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는 LGE.com 홈스타일에서 인테리어와 스타일링 정보들을 찾았었는데요. 이곳은 단순한 인테리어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공간 전문가에게 1대1 맞춤 컨설팅 요청부터 시공 파트너 연결, 그리고 정보 교류가 가능한 라이프스타일 커뮤니티까지 운영되고 있고, 여기에 무려 400여 개의 검증된 공식 브랜드들이 입점되어 있어서 가전, 가구, 소품 정보부터 구매까지 바로 할 수 있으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LG 홈 위크 기간에 구매하시면 매일 오전 10시 한정 수량으로 제공되는 10% 할인 데일리 선착순 쿠폰과 홈스타일 스테디셀러 특가부터 가전 홈스타일 위클리 특가, 마지막으로 가전과 가구 조명을 함께 구매하면 최대 10% 결합 할인이 추가되니 이 시기에 맞춰 구매하면 프리미엄부터 감도 높은 라이너까지 훨씬 가성비 좋게 홈스타일링이 가능하겠죠?